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7장 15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7장 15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7장 15절부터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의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또 다른 뿔이 나오매 세 뿔이 그 앞에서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을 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그의 동류보다 커 보이더라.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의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아멘. 다니엘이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 환상은 크게 두 가지 환상이었는데, 하나는 네 짐승이 등장하는 그러한 환상이었고, 또 하나는 인자 같은 이가 또 나타나는 또 그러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환상들에 대해서 다니엘이 그 궁금함을 그냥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15절 보게 되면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느부갓네살 왕이 두 번째 꿈을 꾸었을 때 본인이 이제 들판에서 이슬을 맞으며 왕좌에서 쫓겨서 7년 동안 지낼 것에 대한 꿈을 다니엘이 듣고 갑자기 고민이 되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왕에게 이 해석이 왕이 아니라 왕의 원수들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말을 하면서 해석을 해 주었고 마지막에 왕에게 권면도 했었습니다. 꿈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꿈이 무슨 꿈인지 해석이 되어진 겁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다고 보긴 좀 어렵고 이 네 짐승이 등장했는데 이 네 짐승이 무엇을 뜻하는지 잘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겁니다. 이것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해석을 묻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잘 모를 때 그걸 모르면서도 아는 척하는 것, 그리고 내가 갖고 있던 어떤 지식, 경험, 또 이런 것들 가지고 억지로 그것을 꿰어 맞추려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께 묻고 나가면 됩니다. 물으면 됩니다. 또 보면 15절부터 18절까지 한번 질문과 대답이 나오고 19절부터 28절까지 또 한 번의 질문과 대답이 나오는데 모르면 반복해서 물으면 됩니다. 이 다니엘도 반복해서 묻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나오는 이 네 짐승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16절에 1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왕이라고 말합니다. 이 짐승을 왕이라고 말하고 또 뒤에 보면 이 넷째 짐승을 나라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네 짐승, 사자인데 독수리 날개처럼 있는 이러한 사자, 그리고 곰 같은 이러한 또한 짐승, 또 표범 같은 또 네 개의 날개와 또 이러한 그 날쌘 이러한 표범, 이 표범 같은 나라, 또한 짐승, 또 그 다음에 무시무시한 그러한 짐승, 이러한 짐승은 왕을 의미하면서 동시에 나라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여러 해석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사자 같은 그러한 짐승은 지금 다니엘이 살고 있는 바벨론 제국을 말하는 것이고, 곰 같은 그러한 짐승은 그 다음에 일어나게 될 페르시아, 메대와 바사라고 하는 페르시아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표범같이 날쌘 또 강맹한 그러한 나라는 그 다음에 일어나게 될 그러한 헬라 제국, 알렉산더 대왕이 세운 헬라 제국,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무시무시한 이러한 짐승은 로마 제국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볼 때에 보기 어려운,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넷째 짐승에 사실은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서 볼 때 이렇게 이것을 끼워 맞춰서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성경에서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대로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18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는다. 그런데 이 앞에 보게 되면 13절과 14절 보게 되면 13절에 인자 같은 이가 등장합니다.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시니, 인자 같은 이는 우리도 다 누구나 알 수 있듯이 메시아를 말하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는 하나님을 말하는데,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됨에 14절에 그에게, 인자 같은 이에게 권세와 나라 영광과 나라를 주고, 권세와 영광과 나라가 누구에게 주어졌냐면 인자 같으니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18절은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그 나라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앞부분에서는 인자 같으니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께서 이러한 권세와 나라를 주셨는데 지금 여기는 성도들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그 나라가 영원하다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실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는데 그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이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같이 그곳에서 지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그 영원한 나라는 주님께 주어졌는데 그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인 이 성도들과 더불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19절부터 보게 되면 특별히 이 네 짐승들 중에서 넷째 짐승에 대해서 특별히 이 다니엘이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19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이 뒤에 나오는 이 넷째 짐승에 대한 묘사는 이 앞에 7절에 나왔던 넷째 짐승에 대한 묘사보다 더 자세하게 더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넷째 짐승은 심상치 않습니다. 뭔가 이렇게 무시무시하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넷째 짐승 보면 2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이 넷째 짐승은 성도들과 더불어 싸우고 그리고 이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성도들이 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 넷째 짐승의 그러한 핍박과 환난과 억압과 이런 것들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신자로서 삶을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성도들이 나라를 얻는데 한순간에 그냥 짠하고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 앞에 이 무시무시한 이 넷째 짐승의 그러한 억압과 또 여러 가지 이 거센 그러한 신자로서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그런 환경이 주어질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7장에 14만 4천 명과 또한 더불어서 흰옷 입은 수많은 무리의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을 보고 그 요한이 묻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러니까 하늘에서 주어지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이들은 큰 환난에서 건짐받은 자들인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마지막 때에 천국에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큰 환난 가운데 건짐받은 사람들, 이 땅에서 큰 환난을 겪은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점점 점점 더 악해져 갈 겁니다. 네 짐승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짐승은 역사의 과정 속에 있는 큰 나라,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큰 왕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넷째 짐승은 그와는 좀 성격이 다릅니다. 이 넷째 짐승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역사의 마지막에 있게 될 그러한 왕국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로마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역사의 마지막 때. 그래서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아시고 성도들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 마지막 때에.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나라에서 도와주고 격려하고 이런 일은 벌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점점 하나님의 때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신자로서 신앙생활하기가 점점 어려워질 것입니다. 이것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다니엘 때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이 넷째 짐승, 다니엘도 이걸 보고 무서워할 정도로 아주 이러한 것들이 닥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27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이것이 마지막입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고 그리고 때로는 믿음이 주저앉기도 하고 이런 시간들을 보내겠지만, 그러나 마지막 때가 되면 인자 같은 이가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우리의 보복을 갚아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한 그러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정국을 맞이하여서 신앙생활하기가 참 여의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는 신자들을 향한 그러한 거센 그러한 비판적인 또 안티적인 그러한 발언도 거침없이 하는 시대가 되었고, 그리고 이 코로나 이 1년도 안 되는 이 시간 동안에 내가 이제 예수 믿는다, 내가 주일날 교회 간다 말하면 주위에서 가만두지 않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공격하는 그러한 시대가 갑자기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신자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어색하거나 낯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은 길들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신자의 삶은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고, 신자의 삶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가는 그러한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듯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에게 쉼을 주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그러한 평안함. 밖에는 태풍이 막 몰아치는데 집 안에 있으면, 요즘 아파트나 이런 데 있으면 굉장히 여러 가지 집을 잘 지어놔서 바람이 부는지도 모릅니다. 주님의 품 안에 있으면 밖의 환경은 아주 거세게 불지 모르겠지만 주님이 주시는 그러한 안전함 속에, 보호하심 속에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줄 수 없고 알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놀라운 그런 평안함, 감사함, 기쁨, 그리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장차 임하게 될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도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을 성실하게 신실하게 감당하며 살아가야 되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천년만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결국 주님께서 재림하실 그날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늘 주님께 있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놀라운 그러한 은혜, 영원한 나라, 그것을 사모하며 살아가시는 오늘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감에 있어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을 믿지 말라고, 믿음 생활을 하지 말라고 우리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억압하고 핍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교묘하게 세속화의 그런 바람 속에 우리로 하여금 물질에 사로잡힌 노예처럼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이 아니라 물질에 두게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때에 우리가 지금 여기서 우리가 성실하게 살아가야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가야 될 그 본향은 나중에 장차 그곳에 우리가 갈 것을 알고 신실하게, 더욱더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넷째 짐승이 신자들을 핍박할 때에 신자들을, 성도들을 이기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결국 성도들의 그러한 원한을 갚아주시고 결국 성도들을 높여주시며 성도들에게 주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 그 나라에서 함께 다스리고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믿고 오늘 한날도 이 세상을 향하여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